어제 수급을 보시면 여전히 또 외국인들이 하루에 또 일조 칠천억을 매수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건 코스닥은 개인이 계속 사고 있죠. 그러니까 거래소와 코스닥이 약간 이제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수급에 있어서 선물은 여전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어제 한 육천 개 가까이 샀다가 막판에 빠진 것 같은데요. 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재밌는 건데, 개인들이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 있죠. 지수가 떨어지는 쪽. 그쪽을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좀 특징적인 거고, 어, 구월 이십, 십이일부터 기간을 계속 팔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이 약간씩 이제 인버스를 사고 있어요. 투엑스. 어, 그래서 약간은 조정이 눌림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지만 여전히 셉니다. 수급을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그리고 구월 팔일부터 구월 십육일까지요. 어, 외국인들이 많이 샀던 종목이 삼성전자 하이닉스입니다. 이게 거의 한 오조 정도를 매수를 했죠. 기관들은 삼성전자하고 레버리지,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런 것들을 많이 사고 있죠. 하이닉스하고. 그러니까 어, 안 갈 수가 없죠. 지수가. 어, 지수를 끌어당기는 종목들 가니까. 반면에 개인들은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를 거의 삼천구백, 사천억 정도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못 가는 거죠. 이거는. 그렇죠? 예, 그런 형태입니다. 보시면 되고요. 어제 좀 특이했던 경우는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어, 다른 주식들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를 안 주는 거죠. 어, 이 두 종목이 다 올라가 버리니까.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이게 좀 올라가고 있고, 올라가다 뭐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제 흐름을 보면 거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투톱 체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수를 땡겼다라는 거는 그만큼 체감 지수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특이한 거고, 그리고 이제 코스닥 쪽을 보니까 여기 이제 코스닥 쪽인데요. 코스닥 쪽을 보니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에 이게 이제 위에서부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죠. 그죠? 근데 별로 없어요. 시가총액 육이 뭐 올라가고, 실리콘투 올라가고, 뭐 이쪽으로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죠. 그죠? 음.